안녕하세요, 이하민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해보려 하는데요. 제가, 제가 영상을 올리기 전에 멜로디를 얻었습니다. 요즘에 영상을 못 올려 죄송하고요. 음, 일단 콜트,
Oh, that's gotta hurt.
콜트, 콜트 스킨을 얻었습니다.
That's gotta hurt.
이건 어떤 능력일지 궁금하네요.
This is too easy.
초익이네요. 음, 일단 하이트를 먼저 가보겠습니다. 음, 일단, 일단 들어왔고요. 우리, 우리 팀에는 다이, 다이아몬드인 분이 많네요.
Brawn and beauty.
총으로 일단 물려온 적들을 막아주겠습니다.
Cheater!
어, 생각보다 아프네요.
No way!
어, 일단 피해, 피해주시고요. 체력이 얼마 없어서 체력을 채우겠습니다.
Bullet storm! Have mercy!
아, 아니, 아니, 적들이 너무 많이 나오네.
Brawn and
적이 세긴 하네요.
that's gotta hurt.
음, 이 소리가 날지 모르겠지만 제가 에어컨 옆에서, 옆에 있어서 소리가 안 날 수도 있습니다.
No way!
죄송.
Cheater!
아, 일단 하이퍼 차지가 찾고, 찾고요. 하이퍼 차지를
Watch out, here I come!
사용,
Cheater, have mercy!
아, 하이퍼 차지를 금고에 사용하고 싶어도 먼저
Watch out!
그냥 하이퍼 차,
Yes!
음,
I want my mommy!
아, 이거 완전 졌는데. 아, 일단 첫 판은 졌고요. 아, 트로피가 여섯 개가 걸렸네요.
Brawn and beauty.
그럼, 그럼 요번에는
You have broken the law!
메리로리를
Great day! Can I kick it?
하지 말고 서지를 하겠습니다.
Slurry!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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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아웃을 요번엔 해보겠습니다. 음, 생, 생각보다 쉬울 것 같은데요. 이기면 좋겠습니다. 이거, 이거 유니콘 같이 생긴 거는 새, 새 신캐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Drink up!
사정거리가 낮, 사정거리가 낮아서 생각보다 공격은 잘 안 돼. 일단 한 명은 죽여주시고 도망치려고 하는데 저 사람, 저, 음, 제 총알에 죽어버렸습니다. 우리 팀이 거창할 때 뭐야, 너무 강한데요?
Surge for the win! Dehydration.
일단 가제 끝. 벌써 사 단계. 어, 요번에 이겼고요.
Somebody call for Surge?
일단 가제스, 가제스 써서 일단, 일단, 일단 죽여서 한 판을 이겼고요.
Epic.
오, 영웅 떴네요. 근데, 어, 일단 이십일 랭크 보상을 받아주시고, 음, 이, 요번에 무-, 미션을 깨보겠습니다. 두, 음, 솔로 showdown을 할게요. 미션이 좀 많네요. 일단 적들을 잡아오겠습니다. 음, 요번엔 가까운데 상자가 좀 많네요. 아, 과연 몇 등을 할지 궁금하네요. 음, 바로 옆에 코델리우스가 있, 바로 옆에 레온이 있고요.
Dehydration.
저 사람 왜 저, 저, 저를 죽이지 않은
Surging Rage! Dehydrate!
Adiós, amigos.
Take it easy, bruh.
죽지. 방금 칠칠칠 뭔가요? 방금 칠칠칠칠이 되었습니다. 음, 일단 여기 죽어도 사 등은 하고요. 여기서 한 명이 더 죽으면 저는 삼 등 이상을 합니다. 음, 적들이 죽은
Take it easy, bruh.
계속 사람들이 저만 때리네요.
All out of juice.
아, 아, 저, 저만 죽여서 속상함. 오, 그래도 미션이 한 개 깨져서 좋습니다. 음, 일단 이걸 받아주시고요. 음, 다시 하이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음, 일단, 일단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초대하는 사람은 제, 제 친구의, 제 친, 친구의 형, 형입니다. 음, 일단 이거 키시고, 빡! 오, 우리 제가 좋을 것 같네요. 빵야.
Take it easy. Dehydrate.
아, 생각보다, 생각보다 어렵네요.
Somebody call Surge! Power Surge!
일단 하고, 빵.
Surge and destroy. Surge Protect.
아니, 문 착지하자마자 좋네요.
It's party time!
일단 한 방. 아, 또 졌네요.
It's party time!
그럼 요번에는 레리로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Great day. Don't be fools. Follow the rules.
아, 이번에도 지면 안 될 텐데. 오! 다이아몬드인 사람이 있네요.
Ticket to win, and I'm checking in. Play nice, everyone.
음, 일단,
You did really well. You chose me as a victim. I am honored. You chose me as a victim. I am honored.
아, 일단, 레드 와이파이가 생겼네요.
Optimism won again. Say hello to my follow the rules.
아,
Obey rules like a
일단 안 되고요. 오, 하이퍼, 오! 이겼네요, 드디어.
you, the competitors.
음,
This will be a great day.
이번엔 다시 콜트를 해볼게요. 음, 일단 골, 골드하고,
Watch out, here I come.
일단 콜트로 빵,
Yes!
음, 네. 시작하자마자 한 마리를, 한 명을 죽였네요. 체력이, 어우, 체력이 오십이나 남았는데 둘 다 죽어버렸습니다.
This is too easy. Not the face!
한 대도 안 맞는데 드디어 한 방이 맞았네요.
Cheater! No way!
Nice headshot. Have mercy!
오! 드디어 끈질, 끈질기던
Watch out, here I come. Oh, that's gotta hurt.
얘를 죽였, 한 방 차이로 죽었네요. 아니, 두 방 차이인가?
Time for trouble.
어쨌든. 응, 어차피 공격, 공격 안 통하죠? 그러면서 왜 공을 왜 썼을까요? 일단 컷 내시고, 일단,
Nice headshot. I want my mommy!
음, 일단 우리 팀이 아주 잘해주네요.
Too pretty for pain. Have mercy!
일단 제, 제가 하이퍼차지를 써서 데미지를 엄청 넣었습니다.
Watch out, here I come. Cheater! Yes!
음, 제가, 제가 경고를 하이퍼차지를 엄청 잘 깎아줘서 제가, 음,
Rare.
음, 어떻게 팀을 나가고, 일단, 얘를, 얘를 잠금 해제 이기는데 이 세, 이 세 명 중에 아무, 아무 얘나, 이 세 명 중에 아무, 아무 얘나, 그, 채, 채팅을 해주세요. 누가 불렀네요. 음, 언제 될까요? 제 친구 중, 저랑 친, 친구 그, 된 사람, 사람 중 한 명이 신화쓰리네요.
Back on the grind.
Watch out, here I come.
일단 준비 완료를 하겠습니다.
Certified and ready for destruction.
일단 가겠습니다. 음, 아주 쉽네요. 음, 저기 위에는 신화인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엄청 높아 보이는
Brawn and
Don't mess with the whistle.
마, 마지막 전인 사람이 있네요. 오, 저 사람 어쨌든
not the face! Have mercy!
아,
Back on the grind.
Too pretty for pain.
음,
Check out my guns! <laughs>
저기 사람이 있는
I'm too pretty!
애들,
Watch out, here I come!
애, 에드거를 일단 죽여주시고 하이퍼차지
Check out my headshot!
Back on the grind.
전에
Watch out, here I come! Check out my headshot!
안 돼! 아, 결국 져버렸네요.
Time for trouble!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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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거를 한번 이 판을 하고 마치겠습니다. 와, 음, 일단 잘 되고 있고요. 일단, 일단 저기 오면 바로 잡아주시고요.
아, 음, 음, 일단, 일단, 일단 끝났네요.
Time for trouble.
그럼 이제 끝났습니다. 안녕히, 안녕히 계세요.